이름은 천국의 기쁨. 우리 마음을 다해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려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시고 그 큰 사랑에 이끌려 저희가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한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주의 거룩한 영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조금이라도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이곳에 좌정하시고 주가 받으시는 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구원자가 없다는 것을 온 세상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천지가 하나님의 손에 창조되었으며 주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한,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교회는 병마 앞에서 참담한 상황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이때 새생명교회를 이곳에 세우셔서 희망의 싹을 틔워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고 싶은 믿음의 사람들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세상의 압박과 그리고 그 힘에 밀리지 않는 당당하게 맞설 줄 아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이 성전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머물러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와 기도를 받으시옵소서. 이곳의 성도들이 세상에서 마귀를 멸하고 주의 나라를 세워 하나님의 복을 다 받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송호영 담임 목사님을 입의 선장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여 주옵소서. 철저히 주의 뜻대로 사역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과 상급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신 목사님을 붙드시고 주께서 오늘 저에게 주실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이 시간에는 수원드림교회를 담임하시고 현재 한국제자훈련원의 원장을 맡고 계신 이수호 목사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상을 많이 바꾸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간혹 마스크를 쓰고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때 꼭 마스크를 써야 하나 그랬었는데 이제는 마스크를 안 끼면 이상해 보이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냥 두 눈물이 쭉 흐르면서 제가 이런 고백을 드렸어요. 예, 주님, 저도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면 됩니다. 이 고백을 시키시더라고요. 아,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밀이 정말 크구나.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겪었던 고독, 아픔, 배신, 절망, 탄식, 때로는 밥을 먹을 수가 없었던, 잠을 이룰 수가 없었던, 그냥 앉으면 눈물만 나왔던 그런 시간들이 교회를 이뤄가면서 경험했었던, 그러나 그런 시간만 있지 않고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위로, 하나님의 평강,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 순간순간 설 때마다 너는 나를 누구라느냐 질문하셨던 이 질문이 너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니? 라고 물으시는 그 질문으로 다시 저에게 질문해 오게 하셨고, 그때마다 그래 맞아, 내 주인이 계시지, 내 진짜 주인이 계시지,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지 라는 고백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목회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하나님 감사합니다. 흔들리고 또 요동하는 세상 가운데서 주의 은혜를 입은 성도들 또 함께하여서 새생명교회 설립과 또 입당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로 각오하시며 그 거룩한 발걸음을 시작하셨던 이 주간 우리 송호영 목사님 주님 앞에 거룩한 소원을 품고 결단하며 이곳에 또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새 일들을 시작케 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새생명교회가 세워질 뿐만 아니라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부끄럽고요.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 그 가지고 계신 순서지 아래쪽에 메모는 되어져 있습니다. 한남동에 있는 클래식 하우스 가정집에서 개척의 뜻을 품고 준비 예배를 시작했고요. 올 이월 구일 현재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자리 서빙고동 그린파크 상가 백오 동입니다. 이곳에 이렇게 배려해 주신 분이 계셔서 입당 예배로 준비하기 시작했고 오늘 삼월 일일 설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입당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어, 위에 있다가 내려왔는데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 찬양을 잘하고 가슴에 와닿는 찬양을 해서 아, 너무 감사했고요. 어, 개척 예배를 드리는 교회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아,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는 교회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기 주보에 보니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쓰여 있어서 아, 이런 마음 가지고 어, 교회를 목회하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 밑에도 이제 제가 읽어봤어요. 말씀을 마태복음 십육 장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을 보면서 이 교회 여기 이렇게 모여있는 분들을 보면서 빠른 시일 안에 이 장소가 부족할 정도로 부흥할 것이다.
아멘 한 사람은 복 많이 받으세요.
운동선수들이 그 운동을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피 터지게 싸우는데 다치기도 하고, 그런데 승리하면 어, 영광의 그 트로피를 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 이 새생명 교회를 세우신 설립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세우신 분명한 목적이 있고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망이 이 교회 안에 가득한 줄로 믿습니다. 뭐 세상 일들 보면 어쩌다 우연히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진 그런 것이 결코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승리가 보장된 그런 새생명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소개해드릴 분이 한 분 계셔요. 저희 교회 개척 멤버이기도 하지만 저에게 어떤 그 목회 방향과 또 어떤 비전을 품게 해주신 분인데, 소개하게 된 거는 여러분들이 드린 선물 속에 아주 귀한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어, 고급 화장품이 하나 있는데요. 어, 개척 멤버 중에 저를 또 옆에서 잘 힘 도와주시는 우리 그 한국 업스타일 협회 회장님이 저희 교회 성도님으로 계세요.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laughs> 예, 우리 환영의 박수를 좀 하고. 어, 그래서 잠시 광고에 저희 교회 앞으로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개척을 마음 먹기 전에 이제 저희 사모가 협회장님과 이렇게 인연을 맺으면서, 어, 사모가 뭔가 좀 해보고 싶다, 주의를 하고 싶다 싶어가지고 했던 일이 베트남 선교를 다녀오고 미용 선교로 일본 선교를 다녀오고 했던 경험이 있고, 또 용산구청하고 협의가 돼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어, 머리를 잘라주곤 했습니다. 이번에는 삼월 일일, 아, 삼월 중에 발대식을 가지려고 했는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냐면, 어, 매달 한 번씩, 에, 독거사라 그러죠. 독거 노인들 중에 고독사, 어, 언제 어떻게 될 줄 모르는 그런 분들을 찾아서 머리만 잘라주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미용으로 파마도 해드리고 염색도 해드리기 위해서 구청에서 그런 약제는 대주고, 또 기술이 있는 우리 협회에 이렇게 도움이 있기 때문에 기능인들이 많이 이렇게 협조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함께 가서 그 사역을 함께 해주도록 또 회장님이 밀어주시고 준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비전은 어, 가서 머리를 해드리면서 그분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야 되겠지만 믿지 않는 분들 중에 기능인들이 많이 협조를 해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함께 좋은 일을 하되 예수의 사랑으로 나누면서 그 사랑 안에서 한 지체가 되고 교인이 되고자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사역의 방향을 조금 이해가 되셨다면 그렇게 위하여 중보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위로, 감화, 충만, 인도하심, 오늘 설립을 하는 새생명교회와 또 송호의 목사님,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로 작정하신 교우들 위에와 우리 작은 선교회 모든 지교회들 위에, 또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작정한 모든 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